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본다는 그 형의 집에 왔는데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여기 있는 생물들 보여주신다고 해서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그쪽보다 생물 잘 키워요. 아, 그러면 어떤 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어, 일단 그 동해르만인가?
아, 동해르만 육지거북은 여기 있습니다.
아, 예.
아우, 얘가 또, 아, 밥그릇에 또 오줌 싸놓고 했네. 아, 이따 치워줘야겠네요.
아, 네.
아니, 이 아이고요. 얘 지금 몇 살 됐지? 아, 모르겠어요.
어, 음,
몇 살인지. 아, 그리고 얘 이름은 꼬북이고요.
아, 예.
아, 아, 예.
생각보다 크네요, 약간. 네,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아, 예, 만져보세요.
음, 음,
아, 머리 만지다가 물릴 수도 있어요. 먹인 줄 알고.
네, 되게 느낌이 다르네요.
아, 예. 반수생이랑은 또 다르죠, 느낌이. 아, 그리고 이 위에는 비어인데, 아, 얘 핸들링이, 아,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아, 얘는 핸들링이, 아, 얘가 원래
아, 네.
되게 성격이 난폭했어요.
아.
그러다 제가 테임시켜가지고 되게 잘 길들였는데, 지금 배고픈 상태라 가지고, 아, 제 손만 봐도 물 거예요, 아마.
아, 그럼 혹시 먹는 거 볼 수 있을까요?
아, 밥이요? 아, 예.
아, 네네.
밥은 또 제가 이게, 아, 여기에,
음, 유령이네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꽤 많이 탈피를 한 건가요?
탈피를 할 거요, 이게. 아휴. 아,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 보이네요. 아, 예, 이렇게 먹이를 주면은 이렇게 잘 받아 먹거든요.
음,
예, 먹이 먹고 나서부터는, 아, 예, 이게,
되게 신기하게 먹네.
얘네들이 막 입을 갖다 대진 않고 이렇게 혓바닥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제일 전문이시다는 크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그러면은 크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아, 신발 던져버려. 에헤이. 아, 그리고,
듣지를 못했네.
아, 일단 여기에는 제 첫 크레.
아, 첫 크레.
아, 근데, 지금은 딱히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 제가 사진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이렇게 쫙 띄워두세요, 쫙.
아, 네.
아, 예, 그리고 여기는 수컷이 있거든요.
네.
얘네 둘이 부부거든요.
어,
근데 얘도 막 난폭해요.
아, 둘이 난폭해요?
아, 얘는 임신 중이라 예민하고, 얘는 발정나서 난폭한 거예요.
아,
아니, 잠깐의 발정이랑 발정이랑 임신 시기여가지고 잠깐 그런 거고요.
음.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선물 받은 크레.
어, 어, 크레 선물을 받으셨어요?
아, 예, 저건 미금역에 민드래곤이라고 breeder분이 있는데, 아, 그분 집에 놀러 갔다가 선물로 한 마리 주셔가지고 얘를, 아, 열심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아, 어,
민드래곤 화이팅!
아, 와,
아, 예, 이게 크레들은
네.
웬만하면 이렇게 잘 안 만져주는 게 좋아요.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beardie 같은 애들은 한두 번씩 이렇게 핸들링 해주면서 사람이랑 친해져야 하는데, 얘네들은 아니더라고요.
음,
아, 얘는 제가 번식한 아이인데요.
어, 와,
예, 얘는,
와.
아유, 아유, 지금,
되게 예민한가 보네요.
이렇게, 잠깐만요. 아, 됐네요.
어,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딱 보실 수가 있죠.
와,
얘 이름은 내심이에요.
내심이.
수학이랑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얘네 둘이 얘네 부부한테 태어난 애거든요.
네.
아까 걔네들한테.
아,
그런데 얘가 첫 번째인데 얘가 제가 이 새끼 똥 싸고 있냐? 아, 잠깐만. 아, 일단 저는 동물들을 친구랑 놀듯이 대합니다.
아,
그리고요, 얘가 제가 더 아끼는 이유가 제 생일날 태어났어요. 그래서 저랑 생일이 같고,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해칭한 아이기 때문에 더 좋더라고요.
음, 음,
얘 이름은 외심이, 아까 그 친구는 내심이. 그래가지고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어제 데려온 아이인데 가골 게코거든요.
음, 그쵸.
근데 아직 이게 적응 좀 하라고 핸들링은 딱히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적응기에는 핸들링 안 하는 게 맞죠.
예, 그쵸, 그쵸. 잘 아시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크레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또 뭐 보여드릴까요?
어, 이제 이쪽에 아울로틀인가?
아, 이게 찐따의 찐찐빵, 여기 이렇게 띄워주세요. 예, 찐따의 찐찐빵 영상 이렇게 보시면은 첫 번째 쇼츠 영상에 제가 나는 실패작이야 하다가 핸드폰을 빠뜨린 딱 그 어항이에요.
네. 아, 여기에 빠뜨리셨어요?
아, 네네. 그거 보셨어요?
아, 저는 안 봤네. <laughs> 쇼츠는, 쇼츠는 제가 잘 안, 아니, 쇼츠는 제가 잘 안 보는 편이에요.
왜 안 보셨어? 왜 안 봐? 왜 안 봐? 아, 예, 아, 질투가 났나봐요. 자기보다 잘 나가니까. 일단 여기 아울러틀, 그리고 얘는 알비노고, 얘네도 원래는 두 마리만 하려고 그랬는데 세 마리여야지 암수 확률 높아진다고 사장님께서 한 마리를 이렇게 주셨어요, 선물로 더.
아,
제가 이런 데는 이게 또 이게 운이 좋거든요.
그럼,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마리 지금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게 거북이. 당신이 잘 키우는 거북이.
여기 razorback musk하고 common musk 이렇게 두 마리네요.
아, 예.
그럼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아, 만지는 거요?
아, 네.
만져봐도 되긴 돼요.
음, 어, 손에 딱히 반응을 안 하네요.
아, 예, 당연하죠, 이게.
오히려 손을 무서워하는 느낌?
아, 얘네는 그 손이랑, 얘네는 당신처럼 피딩 탱크를 안 하기 때문에
아,
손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하.
8cm인데 뭔가 작네요.
아, 예.
자, 어, 그렇구나. 오, 여기 무늬가 아직도 있네.
아, 예. 그래가지고요. 아, 지금 얘네들 이렇게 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 예, 이건 그냥 수초왕인데, 저기 안시 한 마리랑 베타 한 마리 있거든요.
네. 저 방금 안시는 여기 약간 잡히는데 베타는 어디인지 안 보이네요.
아, 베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이거 위에서 보니까 보이네요.
아, 예. 아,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암컷 베타 한 마리랑, 예, 이렇게 키우고 있고, 그 여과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이게 그 방울이 막 튀기니까 이걸로 이렇게 덮어놓은 거예요.
음, 아, 아, 네.
제가 여과기를 만들 수 있었으면 제가 수족관을 하나 차렸겠네요. 하하.
수초가 두 종류인가요?
아, 예.
음,
일단 이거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리고 이건 발리스네리하고, 이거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다.
아, 그리고 뭐냐, 여기 옆에도 크레 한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아, 얘는 릴리 화이트인데 얘 맨날 이 밑에 들어가 있더라고, 얘는.
아, 음,
여기가 좀 빛이 있나? 그래서 나중에 좀 큰 사육장으로 바꿔주면 이게 은신처도 하나 넣어주고 하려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밑에 레게가 있는데요.
음, 여기,
아니,
음, 우와, 얘 되게 무늬가 화려하네요.
그래요? 얘 노멀인데요. 얘 하이옐로우라는 morph고요.
뭐지? 음,
그리고 이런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를 포식자들이 이렇게 천적이 보통 이 위에를 건드리기 때문에 위에를 건드리면 등을 건드리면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배 쪽으로 이렇게 들어올리면은 이게 leopard gecko가 더 잘 이게 친해질 수가 있죠.
아, 아, 레오파드의 핸들링 방법이네요.
아, 예, 그쵸.
음,
절대 위에서 잡으시면 안 되고요. 이 배 쪽으로 아니면 이 아이가 직접 손으로 오도록 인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핸들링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아, 아, 네.
아, 예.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leopard gecko. 여기 이게 그 썬글로 carrot.
그리고
예. 그리고 얘는
여기 다수 있네요.
다수라 하지 마세요.
Starry Night.
삼다수라 하세요.
아, 삼다수 있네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게 애들 이름으로 부르는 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부직포예요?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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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친구를 건드리면 안 되죠. 아, 이거 부직포라뇨.
<laughs>
이게 양서류 키울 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거거든요, 바닥재.
그니까 그게
이 양털로 만든 펠트지거든요. 펠트지 추천드립니다.
펠트지예요?
예.
그렇구나. 그럼 삼다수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당신이 좀 전에 만졌구만.
아, 여기 있군요.
예, 예. 아, 얘는 그 워터테일이라는 그 분당 정자동에 있는 파충류샵에서 선물 받은 거거든요. 워터테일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워터테일 유튜브는 없지만 구독과 좋아요. 워터테일 구독하면은 그냥 그 찐따의 찐찐빵 구독해주세요.
오, 점프. 어, 손에 생물 다 소개됐죠?
아, 예, 여기 보여드렸죠? 둘 다.
아, 네, 둘 다
아, 예, 그러면은, 아, 비어디 지금 핸들링 할 수 있으면은 핸들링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셀카샷으로 하지 말고 그냥 저 뒤쪽에서 저를 그냥 찍으세요. 아, 이거 나오면 안 되니까. 윙. 에, 잠깐만, 잠깐만. 아이, 새끼 뭐야? 그러면은, 얘는요,
네.
장갑을 끼고,
아, 얘가 무는 게 아파요, 되게?
얘네들은 이빨이 있거든요. 아, 얘도 찍고 저도 찍으셔야지.
아, 이빨이 있구나.
이렇게 하고, 장갑 좀 벗겨주시겠어요? 여기, 여기도.
응.
예, 이게 원래는 사람이 이렇게 제가 손을 이렇게 손에 올려만 놔도 30분 동안 입 벌리고 있었거든요, 경계하고.
아, 저는 그랬는데 이제 taming을 좀 하셨군요.
예, 이젠 tame을 제대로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착한 아이가 됐어요. Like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My name is 오은영 박사. 아니, 박사 말고 밥사.
아, <laughs> 이게 만졌을 때 되게 특이하네요.
아, beardie 안 만져보셨어요?
까슬까슬. 네, 한 번도 안 만져봤어요.
아, 그래요? 이 아이가 되게 약간 개마뱀이잖아요. beardie가 blue tongue도 그렇고 개마뱀이라서 그냥 제가 강형욱입니다.
아, 그렇구나.
강형욱.
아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내주고, 예. 아, 그리고 하나 더 말해주자면은 여기 원래 이렇게 손잡이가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손잡이가 나가가지고 제가 이거
네. 아하.
시계걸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떨어지신 분 이거 다이소에 팔거든요. 1,000원 정도면 사거든요. 이거 4개 들어있는 거 1,000원이면 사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 얼굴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아. 아하.
그래야지 제가 구독자가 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상단에 계속 저 찐따의 찐찐빵 그거 이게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구독자가 늘죠.
아, 그거 직접 만들어주시면 이제 제가 잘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알아서 해주세요. 그냥 저만 이렇게 홍보를, 아, 일단은 찐따의 찐찐빵이라는 채널은 뭐냐면요, 이 생물들 나오진 않아요.
네.
생물들을 다루는 영상이 아니고요. 컨텐츠가 아니고, 제가 직접 상황극, 그리고 브이로그, 그리고 일상, 이런 거를 막 올리는 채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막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놀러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서 이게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예, 다 보여드리네.
아, 그럼 이제 강아지.
아, 잠깐만.
어딨냐. 아하하.
아, 거실은,
네.
찍지 말아주시고요.
네, 안 찍을 거예요.
아, 그럼 잠깐만요.
오, 얘는, 음, 오, 예.
아, 여기 이게 포메라니안이고 올해 7살.
나이 생각보다 많네요.
예. 얘가 진짜 진정한 우리의 강아지는 순해요, 안 물어요예요.
아,
그거 보통 다 구라잖아요. 저희는 진짜입니다. 저희는 사실만 다룹니다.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찐따의 찐찐빵 가주세요. 거북 키우는 남자였나요?
네?
거북 키우는 일상이었나요?
아, 인간이에요, 인간.
아, 거북 키우는 인간 구독 취소하고 찐따의 찐찐빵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 편집을 해야겠구만.
<laughs> 아니, 아무튼 거북 키우는 인간의, 예, 일단 거북 키우는 인간하고 그리고 찐따의 찐찐빵 구독, 좋아요,
찐따의 찐찐빵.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딸랑딸랑.